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4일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5월의 첫 주일이고 또 어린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내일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마가복음 11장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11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저는 부모님께서 60세가 넘으시고 또 호적에 등록된 아들이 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방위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방위라는 제도가 있었죠. 현역에 가지 않는 사람들이 근무하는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배치받은 곳이 이제 공군 사관학교였었는데요. 저희가 들어갈 때 온 공군 사관학교가 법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임관식에 대통령이 오신다고 해서 대통령을 맞이하기 위해서 미화 작업에 온 생도 또 그 근무하는 사병들 그리고 학교 전체가 들썩거리고 있었습니다. 아, 누군가가 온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모두를 긴장시키거나 흥분시키는구나, 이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누가 오신다던가 또 조사를 받는다던가 이런 예고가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과정을 볼 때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마스의 어느 지역을 폭격하기 전에 삐라를 뿌려서 피신하라고 하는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삐라를 받아든 사람들이 그 경고 내용을 신뢰한다면 짐을 가지고 어디론가 가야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 경고 없이 임하는 것처럼 무서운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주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다 경고를 하고 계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둘러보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둘러보셨다, 페리블레포라는 동사를 썼는데요. 두루두루 살피는 겁니다. 마치 시찰을 나온 누군가처럼 이렇게 둘러보는 거예요. 둘러보면 뭔가가 보일 거 아니겠어요? 아, 이게 이렇게 문제가 많구나. 다 들어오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장사하는 사람과 돈 바꾸는 사람들을 바로 다 쫓아내신 것처럼 느껴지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마가복음은 조금 그 상황이 달라요.
아마 다른 복음서는 이 내용을 생략했을 것 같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둘러보시고는 그날은 말없이 베다니로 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오셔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을 꾸짖고 또 둘러 엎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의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둘러보시고 나가셨을 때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오시기까지 그 하루가 유예 기간이었던 셈이에요. 경고의 시간인 셈이죠. 내가 다 둘러봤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내가 다 둘러봤어. 이거 빨리 정리하지 않으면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라고 경고하신 것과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 다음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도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꾸짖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clears throat> 어떤 영적 의미가 있나 생각을 해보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둘러보고 계시는 시간 혹은 둘러보신 이후에 기다리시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유예 기간, 경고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요 하루라고 불리는 영적인 시간 동안에 우리들을 새롭게 만들지 못한다면 결국 주님의 꾸지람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내 삶에 왜곡된 부분들, 제거돼야 될 부분들, 주님께서 보실 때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자꾸 시간을 뒤로 연장하지 말고 하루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에 회개하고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을 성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경고하셨는데 깨닫지 못하고 있는 어리석음이 있다면 제거하시고 우리의 영혼과 삶에서 더럽고 악한 것들을 뿌리채 뽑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고 결단이 그리고 행동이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경고를 두려운 마음으로 받는다면 우리 날마다 변화되어 새롭게 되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성전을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베다니로 가셨고 그 다음 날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 하루는 성전에 장사하는 이들과 부패한 자들에게 유예 기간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하루를 무의미하게 흘려보냈고 주님의 꾸지람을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미 주님께서 저희를 둘러보시고 시간을 주시며 기다리고 계신 것은 아닌지 두렵습니다. 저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더럽고 악한 것들을 뽑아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정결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